자, 봅시다. 사백이십이 번. 자, 이 차 계수와 이 이 차 함수의 그래프가 뭐 이렇게 만나고 이렇게 만납니다. 이때 어, 이렇게 값을 구하세요. 이거 할 때 봐봐. 이제 이런 문제가 나오면 그래프를 보고 이제 식을 세우는 연습을 할 거야. 우리가 지금까지는 어떤 수식을 보고 그림을 그렸었잖아. 이번엔 거꾸로 가는 건데 이제 잘 봐봐. 일단 기본적으로 어떻게 해야 되냐면 근이 여기 나와 있기 때문에 알파랑 베타라는 근이 있기 때문에 에프엑스라는 식을 대략 우리가 잡을 수가 있어요. 이렇게 잘 봐. 에프엑스는 x 빼기 알파, x 빼기 베타. 자, 이렇게 잡아주고 최고차의 계수는 항상 모른다고 생각하고 이제 문제에서 확인해야 되지. 근데 보니까 이 차의 계수가 이라고 나와 있으니까 여기 이라고 채워주고. 그럼 내가 정확한 식은 모르겠지만 에프엑스라는 식을 대략 이렇게 잡을 수가 있는 거야. 괜찮니? 음. 그 다음에 잘 봐. 그러니까 지엑스랑 에프엑스랑 지금 만나는 교점에 대한 지금 얘기가 나와 있잖아. 근데 우리가 교점을 구할 때 어떻게 구한다고 하냐면 연립을 한다고 했지, 맞지? 그러면 연립을 할 때 우리 이렇게 하지. 어떤 y는 에프엑스라는 함수와 y는 gx라는 함수가 있는데 이거의 교점을 구하라고 하면 우리는 연립을 해, 맞지? 에프엑스와 지엑스가 같다고 연립을 한단 말이야. 그랬을 때 에프엑스는 이 차고 이 차식, 지엑스는 일 차식이다 보니까 지엑스를 한쪽으로 넘기게 되면 식의 구조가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가 되면서 얘는 이 차 방정식이 될 거야. 왜냐하면 가장 높은 차수가 이 차 항이 있기 때문에. 여기까지 괜찮니? 음. 그러면 이제 이 이 차 방식을 우리가 이제 세웠을 때 근이 뭐랑 똑같냐면 교점의 의미와 같다고 계속 얘기를 하고 있었거든. 근데 교점의 좌표가 알파랑 그 감마야, 맞지? 감마. 그러다 보니까 이 근이 이렇게 나오려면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라는 식이 나는 뭔지는 정확히 모르겠지만 얘가 인수분해가 이렇게 돼야 돼. x 빼기 알파, x 빼기 감마 이렇게. 되니? 음, 그 다음에 최고차항의 계수는 모른다고 일단 해놓고. 근데 에프엑스의 최고차항의 계수가 이잖아. 얘는 이차항조차 없어, 맞지? 그러다 보니까 그대로 에프엑스의 최고차항을 따라가야 되니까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야. 여기까지 괜찮니? 음, 오케이. 그럼 내가 에프엑스라는 이 식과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라는 이 식을 찾은 거야. 괜찮지? 여기까지. 근데 문제에서 보니까 힌트가 뭐 이렇게 블라 블라 나와 있고 얘가 얘일 때 요 값을 구해야 돼. 그러니까 나는 에프엑스랑 지엑스라는 식을 다 구해야 되나 봐. 오케이? 그럼 지엑스를 구하려면 우리 한번 이 두 개를 한번 연립을 좀 한번 해볼까? 요거 두 개. 자, 요거 두 개. 연립을 한번 해보자. 그럼 두 식을 음, 자, 여기다 대입을 한번 해볼까? 여기다가 이에 x 마이너스 알파 x 빼기 베타에 자, 빼기 이제 gx 이제 얘 blah blah 이 엑스 빼기 알파 x 빼기 감마.
자, 그럼 gx를 우변으로 넘기고 나머지 얘를 좌변으로 넘겨서 정리를 해보면 얘가 이엑스 빼기 알파, x 빼기 베타, 그 다음에 빼기 두 배의 x 빼기 알파, x 빼기 감마, 그 다음에 gx 넘어갔으니까 플러스 gx. 그럼 얘가 동시에 갖고 있는 애들이 보이네, 맞지? 여기 요거랑 요거. 그래서 요거로 묶어서 인수분해 한번 해보자. 그럼 이에 x 빼기 알파, 어, 알파로 묶었으니까 남는 게 x 빼기 베타, 가로치지 말까? 음. 그래서 빼기 x 플러스 감마 요렇게까지 마이너스 처리까지 해서 이렇게 써볼게요. 얘가 gx네. 여기까지 이해되니? 음. 그러면 이제 여기서 또 추가적으로 정리를 하면 이제 이에 x 빼기 알파, 그 다음에 여기 x가 사라지네. 그래서 감마 빼기 베타 요렇게 되겠다. 됐죠? 음. 그럼 이제 gx를 힌트를 얻었어. 근데 이제 미지수가 너무 많아. 그래서 너무 많아서 우리 아까 했던 이거에서 좀 뽑아보자. 왠지 요거 구할 수 있을 것 같지 않니? 음, 그럼 얘는 베타 빼기 알파가 육이고 감마 빼기 알파가 사니까 어, 베타랑 감마만 필요하니까 두 개를 빼보자. 그러면 베타 빼기 감마가 육 빼기 사가 이가 되고 얘는 부호가 서로 반대니까 마이너스 이가 되겠다. 맞지? 그래서 아, gx라는 식은 마이너스 사에 x 빼기 알파가 될 거고 요렇게. 그 다음에 아까 여기 보니까 g에다가 마이너스 이 넣으면 사래요. 그럼 넣어보자. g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 어, 마이너스 사, 마이너스 이 빼기 알파가 얘가 사가 돼야 되니까 어, 마이너스 빼기 알파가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되니까 어, 자리가 좁다. 이거 좀 옮기자. 이거 좀 옮겨서 일로 옮길게. 음, 그래서 마이너스 이 빼기 알파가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되니까 알파는 알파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다. 맞지? 음, 그래서 알파값 구했고요. 이렇게. 음. 어, 그래서 이제 알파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제 여기다가 대입하면 다 구할 수 있을 것 같아. 여기. 여기다 대입하면 다 구할 수 있을 것 같아. 그래서 여기다 알파에다 마이너스 넣으면 베타 플러스 일은 육이라서 베타는 오고요. 그 다음 여기다가 마이너스 넣으면 알파 더하기 일이 사니까, 아, 알파래. 감마 더하기 일은 사니까 감마는 삼인 것도 알 수 있겠다. 그래서 어 다녀오세요. 알파, 베타, 감마 다 구했어. 맞지? 윤성아, 중학생 친구 왔어. 빨리 마무리할게. <laughs> 그래서 어, 이 세 개를 이제 구했으니까 이제 에프엑스, 지엑스를 다 이제 마무리할 수가 있는 겁니다. 알겠니? 음, 그래서 다시 쓰면, 자, 따라서 이제 마무리 해볼게. 에프엑스는 어, 이에 x 빼기 알파인데 알파가 마이너스 일이라고 했으니까 x 플러스 일, 그 다음에 베타가 오라고 했으니까 x 빼기 오, 요렇게. 요게 fx. 그 다음에 gx는 아까 여기 구했잖아. 여기 맞지? 요거 요거 여기다가 알파에다 마이너스 일만 넣으면 되니까 어, 마이너스 사에 마이너스 사에 x 더하기 요렇게 해서 이제 fx, gx 구한 거야. 괜찮지? 그 다음에 이제 네가 여기 하면 되지? 맞지? 윤성아, 이 알파랑 이거 넣어서 네가 계산해. 알겠죠? 어, 하여튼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어, 요거를 이렇게 잡는 연습을 해야 돼. 요거 요 행위 자체를 할 줄 알아야 돼. 무슨 말 알겠지? 어, 풀어보고 쌤한테 질문 있으면 나중에 수업 시간 한 번 더 해줄게. 이건 한 번 더 해줄게. 어려우니까. 알겠지?